2021년 7월 11일 오늘 초복이었습니다. 더위를 이기기 위해서 오늘 삼계탕을 드시든가 이렇게 했어야 되는 날인데, 이열 치열로 또 이기는 방법도 있고 또 서늘했던 그런 삼엄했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은 더위를 한번 좀 식혀드리고자 합니다. 때는 제가 1986년도에 제대를 하고 그 전에 다니던 가스회사에 다시 복직을 하고 마포구 성산동에 있는 성산아파트라는 곳에 제가 가스안전기사로 취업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가스기사의 사무실은 별도로 없었고 아파트 관리실에 책상을 하나 갖다 놓고 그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원래는 경비실이나 관리소장이나 또는 경비가 아니고 경리 아가씨가 전화를 받았어야 하는데 그렇게 큰 아파트가 아니라서 관리소장도 항상 근무를 하는 그런 위치가 아니었고 또 경리 아가씨도 특별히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전화를 받았더니 어떤 여자분의 목소리가 들렸는데 투투투투투투 투투투 투둑이 들었어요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천천히 좀 말씀해 보시라 그랬더니 도저히 이분이 당황을 해서 말을 더 이상 잇질 못하고 방충망을 뜯고 가스 계량기를 밟고 올라갔다는 그런 내용을 더듬거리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즉시 경비실에 전화를 해서 도둑이 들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얼른 뛰쳐나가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앞동에, 그러니까 오른쪽 건물 여기에서 주부가 빨래를 널다가 가스 계량기를 밟고 방충망을 찢고 들어가는 도둑의 모습을 보고 저한테 전화를 이렇게 걸어왔던 것입니다. 그 전화를 제가 받고 뛰어 나가 보니까 1층에 방충망이 찢어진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구나 하고 약 30분 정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경비들이 이쪽을 오질 않고 다 옥상에 가서 돌아다니고 있고 제 주변에는 경비가 한 명도 없이 저 혼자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안타깝죠? 그리고 한 30분이 지나고 나니까 안에서 저렇게 칼을 탁 들고 한쪽 손에는 그 집의 모든 패물을 가방에다 다 담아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 서! 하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러니까 도둑이 아무도 없을 줄 알고 어슬렁어슬렁 나왔다가 갑자기 큰 소리가 들리니까 멈칫하고 섰습니다. 그리고 칼을 들고 이렇게 제 앞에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곳은 1층이긴 하나 한 2m 베란다의 그 창문을 밟고 뛰어내리려면 한 2m 정도가 공간이 1층보다 제가 서 있는 것보다 높았습니다. 그래서 저 칼을 들고 저한테 확 뛰어내리면 제가 감히 당해낼 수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갑작스럽게 주변을 살펴보니까 이러한 향나무를 버팅기고 있는 세우는 그런 버팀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그걸 얼른 뽑아들어서 각개목을 뽑아들어서 그 강도에게 나오지 못하게 위협을 했습니다. 그리고 칼을 버려라, 칼을 버려라 이렇게 외쳐댔습니다. 그랬더니 칼을 강도가 뒤쯤에 이렇게 숨겼습니다. 근데 그거를 직감적으로 허리춤에 숨긴 걸 저는 느꼈고 그 위에서 뛰어내리면서 뽑아서 칼을 저한테 휘두르게 되면 저는 당해낼 방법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러고서 뛰어나오려고 하는 찰나 제가 각개목으로 그 강도의 머리를 가격할 제스처를 취하면서 옷을 벗으라고 그랬습니다. 옷을 벗어! 옷 벗어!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 말대로 팬티만 입고 다 옷을 벗도록 했습니다. 그래야 뒤에 팬티에 칼을 찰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무장을 다 해제시킨 후에 뛰어 내리라고 하고 가방을 던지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가방을 던졌고 그때는 이미 강도가 저한테 기가 다 눌린 상태에서 있었기 때문에 다 도망갔던 경비들도 몰려들기 시작했고 또 주민들도 한 200여 명이 쫙 둘러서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른 가방을 받아서 경비한테 맡기고 다시 몽둥이를 쳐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칼이 팬티만 입었기 때문에 칼을 숨길 수 없는 것을 확인한 후에 뛰어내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뛰어내리는 그 찰나에 저도 몽둥이를 버리고 오른손으로 공중에 떠있는 그 강도의 눈을 휙 쳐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공중에 떠있는 상태에서 눈을 가격당한 강도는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겠죠. 앞도 보이지 않는 데다가 눈이 번쩍하는 상태에서 밑으로 꿍 떨어졌으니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습니다. 순간 제가 뒤로 쫓아가서 팔을 뒤로 꺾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포획을 해서 사무실로 데리고 갔습니다. 소파에 앉혀서 제가 팔을 뒤에서 이렇게 딱 잡고 조금만 움직이면 팔을 더 위로 세게 꺾어 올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강도가 체격이 크고 키가 크기 때문에 잡혀있던 상태에서 이 손으로 저 뒤를 잡고 있는 이거를 저를 가격하면 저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온 힘을 다해서 반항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팔을 뒤로 뒤로 이렇게 해서 꺾어 올린 상태에서 조금 힘을 쓰려고 그러면 구두발로 이렇게 발을 탁탁 차면서 가만히 있으라고 이렇게 해서 약 30분가량 계속 포획하고 힘을 겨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아파트 관리소장이 파출소에 신고를 했습니다. 근데 파출소에서 오랫동안 기다려도 오질 않다가 한참을 있더니 방범대원이 한 명이 나타났습니다.
그 방범대원이 얼른 제가 시민이 잡아줬으니까 얼른 체포를 해 가면 좋은데 수갑도 없이 뻣뻣이 서가지고 뒷짐지고 왔다 갔다 거리면서 왜 젊은 놈이 도둑질이나 해서 먹고 사냐 하면서 훈계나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온 힘을 다 기울여서 하고 있는데 지는 왔다 갔다 거리면서 뒷짐지고 왔다 갔다 거리고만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다 못한 관리소장이 이 사람이 이것 시민이 잡아준 도둑을 다 놓치게 생겼구만! 안 되겠네! 하더니 파출소 어딘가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이카가 하나 왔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카에 도둑은 태워서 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저는 아이고 이제 잘 됐네 하고 이제 있었더니 어디선가 또 전화가 옵니다. 전화를 받아봤더니 그 전화 신고를 했던 그 여자분이 제가 신고했다고 절대로 얘기하지 말아달라고 신신당부를 여러 차례에 걸쳐서 저한테 하는 겁니다. 자기가 신고했다는 거 알려지면 보복을 당할까 봐서 겁난다고 이렇게 저에게 여러 번 전화를 했습니다. 아, 걱정하지 말라고 안심을 시켰는데 또 전화하고 또 전화하고 계속. 그래서 제가 제 얼굴은 다 팔렸지 전화한 사람은 전혀 누군지 모른다. 그러니 그만하라고 하고 저도 좀 짜증이 나서 전화를 끊게 하고는 있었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또 한참 있다가 또 사이카가 또 웽 하고 왔습니다. 조사를 하다가 누가 잡았는지를 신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잡았다고 해서 저를 파출소로 또 오토바이 뒤에 태워서 갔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방범대원이 나타났고 두 번째 사이카에 제가 뒤에 타고 파출소로 향해 갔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파출소장이 머리가 백발인 파출소장이, 이분은 이제 송해 씨인데 그 송해 씨가 아니고 이제 그분이 네가 잡았어? 이러면서 저한테 반말로 처음부터 반말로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러지 않아도 방범대원의 그 대응하는 자세나 출동하는 시간이나 도저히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경찰 행정에 그러지 않아도 불만이 가득 차 있는 상태였는데 도둑을 잡아준 자에게 상을 주지는 못할 망정 반말로 처음부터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듣다 못해 저도 반말로 까버렸습니다. 그래, 하면서 내가 잡았다 그러고 백발 파출소장에게 반말로도 까버렸습니다. 그랬더니 파출소장도 기가 죽었는지 아무 소리도 못하고 머리를 푹 숙이고 한 10분 동안 한마디도 않고 있다가 고개를 들더니 그때부터 말투를 바꾸었습니다. 존댓말로 딱딱 경어를 써가면서 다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다시 존댓말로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뒤를 알아보니 그 도둑은 약 6개월간 구치소 생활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되면 용감한 시민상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파출소장에게 반말로 했기 때문에 용감한 시민상은 날개를 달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 다음 방송은 또 이렇게 형형색색의 지형, 이것을 좀 다루고자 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것을 밝혀내야 하고 또 과학적으로 또 물리적으로 또 수리역학적으로 많이 고민이 되고 설명을 한다는 것이 과학적 실험을 하지 않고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 조금 조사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고 또 현장을 직접 탐사할 수 없는 그러한 제약이 있어서 방송을 다루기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지혜를 동원해서 방송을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사무실에서는 쓰레기와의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기물을 아무렇게나 버리는 악덕 시민들, 부당한 시민들을 또 잡아서 과태료를 물리고 또 버리지 못하도록 교육도 시키고 이런 여러 가지를 하면서 또 이 일을 병행하다 보니까 휴일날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유롭게 연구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지체되고 있음을 양해하여 주시고 다음 방송도 많은 기대를 가지고 기다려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